여기는 코니 아일랜드라는 곳인데 세계 최초의 롤러코스터가 만들어진 곳이래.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관광 명소를 많이 왔다 그러더라고. 끝내주세요. 아! No worries, no rush, no rules, just freedom, food, and sunshine. This is our day at Coney Island. 미국은 되게 땅이 넓잖아. 그리고 차가 없으면 다니기가 힘들잖아. 두세 시간 운전하는 거는 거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 사람들이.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세 시간 가야 된다. 그러면 와, 멀다. 이거 언제 가냐 막 그러더라고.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세 시간 간다, 두 시간 간다. 그러면 어, not bad네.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 많이. 아, 내가 여기 그 저번에 가봤던 맛있는 식당이 있었거든? 일단 우리 아침 먹고 가자. 차를 찾아야 되는데 찾을 데가 여기 있는데 이 앞에 차가 뭐 하는 건가? 옛날에 왔는데 아침이 엄청 맛있더라고. 음. 이렇게 메뉴들이 있고 여기서 사람을 기다리면 돼. Yeah, this is perfect. Thank you. 뭐 요거트도 있고 eggplant 가지 이런 것도 있고 샐러드도 있고. 근데 사실 여기 나의 답은 정해져 있어. Breakfast. 어 보자. 여기 있다. Egg Benedict. 이게 약간 그 Egg Benedict에 이렇게 나오는데 그 salmon도 나와. Salmon도. 이거랑 ice water랑 다이어트 콜라 먹자. 엄청 peaceful해. 대자연 봐봐. 너무 좋다. 이게 Turkish 빵인가 봐. 일단 콜라를 한 잔 먹자. 이 빵을 먹어보자. 빵을 여기 이렇게 버터를 줬거든? 빵에다가 어? 찹찹찹찹찹 바르는 거야 이렇게. 아, 버터가 근데 엄청 딱딱하네. 얼어있나봐. 바게트처럼 딱딱한데 안에는 되게 부드러워. 그 애피타이저로 갖다 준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Morning. 어, thank you. 이거 봐. Egg Benedict 안에 밑에 smoked salmon 있고 이거는 home fries야, home fries. 그리고 샐러드 있고. 이거를 내가 먹는 법을 보여줄게. 이 가운데를 조사, 조사, 조사. 보이나? 먹어볼게. 무슨 맛이냐면은 salmon 다 맛 알잖아. 약간 그 짭짤한 salmon에 계란이 있어서 따뜻해. 근데 이 소스가 뭔지 모르겠어. 이 소스가 되게 맛있네. 이 소스가 되게 담백해. 진짜 맛있어. 이렇게 올려서 먹는 건가?
처음 플레이팅은 예뻤는데 점점 개밥이 되어가노.
여기 팁에다가 팁에다가 쓰면 돼. 팁 줄 거를. 그리고 한 사 불 정도 주고 밑에다가 total 주면 돼. 그러면 이십칠 점 사구. 그리고 밑에다가 사인하면 되고. 끝. Thank you.
응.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여기 보이지? Parking, parking 들어가서 바로 넣어버리자. Hello sir, how are you? 여기는 코니 아일랜드라는 곳인데 세계 최초의 롤러코스터가 만들어진 곳이래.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관광 명소를 많이 왔다 그러더라고. 코니, C O N E Y, 코니 아일랜드. 와, 여기 이런 It's Sugar라는 막 초콜릿이랑 캔디 파는 store도 있고, 어, 이거 봐봐, It's Sugar. 낫선 있지 여기. 여기가 뭐냐면은 그 매년마다 핫도그 먹기 대회를 해. 여기서 핫도그 먹기를 이제 칠월 사일날 핫도그 먹기 대회를 하는데 얘네들이 이제 그 십 분 이렇게 시간을 준다? 그 다음에 시합을 하는 곳이야. 근데 지금 기록이 내가 알기로는 십 분에 칠십육 개 정도 먹었다 그러더라고. 여기 보이지? 낫단. 여기가 정문인가봐. 와, 신기한 거 많다. 저거 봐봐, 저거 봐봐. 막 뱅글뱅글 돌아가는 거 보이지? 인형들 엄청 많아. Hello. <laughs> 와, 여기 재밌는 거 많다. 와, 진짜 평화롭다. 이거 봐봐. 다들 이렇게 놀이공원에서 놀고 해변가에서도 놀고 이러는 건가 봐. 일단 저기 놀이동산 들어가 보자. 어떻게 되는 건지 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우와, 여기 잘 돼 있다. 여기 위험한 놀이기구들이 많네. 이거 봐보자. 이거 어떻게 되는 건지 봐보자. Bye, good luck. 근데 나는 보는, 보는 것만으로도, 보는 것만으로도 지금 어지러워. <laughs> 엄청 높게 올라가. 와, 저건 안 되겠다. 바이킹 타러 가자, 바이킹. 와, 근데 사람이 줄이 많네. 바이킹 정도는 내가 탈 수 있어. 간다, 간다, 간다. 이거 봐, 다들 엄청 무서워하고 있잖아. 나도 지금 떨려, 떨려. 이제, 이제, 이제 내 차례다. 이제 내 차례다. 아, 이제 가나봐, 이제 가나봐. 이거 내, 이거 내리래. 아, 큰일 났다. 식은땀 엄청나, 식은땀. 간다, 간다, 간다. 엄청 높아. 와, 방금 핸드폰 떨어뜨릴 뻔했어. 와, 아. 와, 근데 생각보다 높이 올라가네. 그냥 타보자. 의자가 엄청 조그만데? 저거 봐봐. 저것도 미쳤다, 그지? 아! 아, 이게, 근데 이 정도는 막 그렇게 높진 않아서 아까 거보다 괜찮긴 한데, 근데 뭐 이 정도야 뭐 껌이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가서 맥주 한 잔 시원하게 먹자. Ice cold beer 저기 있네. 보이지? 그래서 맥주 한 사발이 하자. 너들 짠. 한 잔 시원하게 먹을게. 주변에 몸 좋으신 분들이 엄청 많아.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원래 이런 바에 오면은 바텐더가 막 말 걸어주고 해야 되는데 아직 아침이라서 아무도 없나 봐. Thank you. 어, 아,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 눈물 났어. 앞에 있는 애들이 비웃어, 나를 보고 비웃어. 진짜로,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그렇게 내려올 때 그 느낌 알아, 친구들? 쉬 되는 거. 나 그 느낌이 너무 싫어. 엄청 높다니까. 어, 게임이나 하자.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 밑에 낚시를 뽑아가지고 밑에 적혀있는 번호 나오는 걸 선물을 주는 거래. Like this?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이거 했어, 이거 했어. 가서 좀 도파민 터지는 게임 좀 하자. 이거 따라가자. 두 개를 주는데 저거 다 쓰러뜨리면 된대. 보여줄게. 내가 다 쓰러뜨려주고 올게. 기다려. 내가 다시 해줄게. 이거 따줄게, 내가. 어, shit. Oh my. 한 번만 더 해보자. 예! 포기를 하면 안 돼. 누구든 포기를 하면 안 돼. 알았지? 이거 아까 게임에서 못 따는 애기들 주는 거 어때? 애기 온다. 얘기 줄까? Hi, do you want, do you want this doll? I just want it. Do you want it? You sure? Yeah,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소니 안녕. 아, 신났어, 신났어. 와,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어, 아저씨 아줌마가 타고 있어. 이거 봐. 와, 여기 재밌는 거 많네. 망고 쉐이크. 망고 쉐이크 어때, 이런 거? 탕후루도 판다, 탕후루. Can I get a one mango shake? 좀만 그늘에 앉아서 쉬자. 양이 엄청 커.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망고 쉐이크인데 망고 맛이 안 나. 지금 여기 이십구 도거든? 이십구 도인데 햇빛이 너무 세. 이거 봐봐. 이 차 잘 봐봐. 앞에 봐봐. 저기 막 라이트 같은 거 붙여 있잖아. Undercover에. 그 아메, 아메 순차로. 와, 이것 봐. 하늘 엄청 이쁘지?